니파이가 스스로 알기를 간절히 원하다.
이에 이렇게 되었나니 나 니파이가 부친이 시현에서 보신 것들과 그가 성신의 권능으로 말씀하신 것을 모두 들었으니, 이 권능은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신앙으로 말미암아 그가 받으신 것이요, 하나님의 아들은 장차 오실 메시아라. 나 니파이는 하나님께서 장차 사람의 자녀들에게 자신을 나타내 보이실 그때와 마찬가지로 고대에 있어서도 역시 그를 부지런히 찾는 자 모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사인 성신의 권능으로 이러한 것들에 대해 보고 듣고 알기를 또한 간절히 원하였느니라. 이는 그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심이요, 사람들이 회개하여 그에게 나아올진대 세상의 기초가 놓이던 때로부터 만인을 위해 길이 예비되어 있음이라. 이는 부지런히 찾는 자가 찾을 것이며 하나님의 비밀이 성신의 권능으로 그들에게 펼쳐질 것임이니, 고대에서와 같이 이 시대에도 역시 그러하며 장차 올 시대에서와 같이 고대에도 역시 그러하였음이라. 그러한즉 주의 진로는 하나의 영원한 원이니라. 그러므로 사람아, 너의 모든 행위에 대하여 너희가 심판받게 될 것임을 기억하라. 그러한즉 만일 너희가 너희의 시험의 날 동안 간악하게 행하기를 구하였다면, 그러면 너희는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부정한 것으로 드러나나니, 부정한 것은 아무것도 하나님과 함께 거할 수 없은즉 그러므로 너희가 영원히 버림을 받아야만 하느니라. 또 성신께서 권세를 주사 나로 하여금 이러한 것들을 말하게 하시고 이를 거부하지 않게 하시느니라.
니파이의 시현, 계시록. 니파이전서 십일 장부터 십사 장까지. 니파이가 주님의 영과 대화하다.
이는 이렇게 되었음이니 내가 나의 부친이 보신 것들을 심히 알기 원한 후에 주께서 그것들을 나에게도 알려주실 수 있으리라고 믿으며 내 마음으로 깊이 생각하며 앉아 있었을 때 나는 주의 영에게 붙들리어 내가 전에 한 번도 본 적이 없으며 전에 한 번도 발을 디뎌본 적이 없는 심히 높은 산으로 이끌려 갔느니라. 그리고 영이 내게 이르시되 보라, 네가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에 내가 이르되 나의 아버지가 본 것들을 보기 원하나이다 하였더라. 그리고 영이 내게 이르시되 너는 네 아비가 말한 그 나무를 보았다고 믿느냐?
이에 내가 이르되 그러하오이다. 내가 내 아버지의 말을 모두 믿는 줄 당신께서 아시나이다 하였더라. 그리고 내가 이러한 말들을 하고 나자 영이 큰 음성으로 외쳐 이르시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곧 주께 호산나로다. 이는 그가 온 땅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시요 참으로 모든 것 위에 계시는 하나님이심이라. 또 너 니파이에게 복이 있나니 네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음이라. 그런즉 네가 원한 것들을 네게 보여주리라. 또 보라, 이것이 네게 표적으로 주어질 것이라. 곧 네 아비가 맛본 열매를 맺는 그 나무를 네가 보고 난 후 하늘로부터 한 사람이 내려오는 것을 네가 또한 보게 되리니 그를 네가 목격할지며 네가 그를 목격한 후 그가 하나님의 아들임을 증거하리라 하시더라. 이에 이렇게 되었나니 영이 내게 일러 보라 하시기로 내가 보고는 나무 한 그루를 보았나니 그것은 나의 부친이 보신 나무와 흡사하더라. 또 그 아름다움은 모든 아름다움을 훨씬 능가하여 참으로 어떤 아름다움보다도 더욱 뛰어났으며 그 희기는 쌓인 눈의 희기보다 더 희더라. 또 이렇게 되었나니 내가 나무를 본 후에 영께 이르되 당신께서 무엇보다도 귀한 나무를 내게 보여주셨음을 내가 보나이다 하였더라. 그리고 그가 내게 이르시되 네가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에 내가 그에게 이르되 그 해석을 알기 원하나이다 하였으니 이는 내가 사람이 말하듯 그에게 말하였음이라. 이는 그가 사람의 형상을 하고 계심을 내가 보았음이어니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그가 주의 영인 줄을 알았고 또 그는 사람이 다른 사람과 말하듯 나에게 말씀하셨느니라. 이에 이렇게 되었나니 그가 내게 일러 보라 하시기로 내가 마치 그를 쳐다보려는 듯 보았으나 내가 그를 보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가 내 앞에서 떠나가셨음이더라.